예, 최고위원 황명필입니다. 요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최고위원 발언문을 쓰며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기득권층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중앙지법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윤석열이 끊임없이 중앙지법에서 재판받겠다고 한 것을 모두 기억하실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내란 관련 사건들이 대부분 지귀연에게 배당되었는데 결국 그의 눈물겨운 노력으로 윤석열은 풀려났고 김용현은 보석이 허가되었습니다. 그런데 김용현은 자신에 대한 내란 특검의 추가 기소가 지귀연에게 배당되지 않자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합니다. 이쯤 되면 중앙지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대법원은 즉시 지귀연에 대한 조치를 결정하십시오. 두 번째, 명의와 돌팔이가 공존하는 아산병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걸어 들어간 환자가 휠체어 타고 나올 정도로 상태를 악화시켰으면 의사로서 미안해야 할 텐데 담당 의사는 웃으며 차까지 특별 배웅하러 나옵니다. 절뚝이며 걷다가 서서히 정상적으로 걸으며 유유히 사라지는 영화 유주얼 서스펙트의 주인공처럼 김건희는 카메라가 물러나자 갑자기 휠체어를 박차고 일어나 집에 가서 편안하게 간식을 즐깁니다. 연기를 할 때는 감독이 컷할 때까지 긴장을 풀면 안 되는데 네, 실패한 거죠. 도대체 그 의사는 어떤 치료를 했길래 병원에서 악화되고 퇴원하자마자 멀쩡해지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진우를 치료한 아산병원의 의사는 또 어떤 돌팔입니까? 만성간염은 공무원이 불가능하고 급성간염은 군면제가 불가능하다는 외통수에 빠진 간염수괴 주진우도 삼십이 년간 아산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아마도 병역비리성 급성 후 만성간염이라는 기존의 학계에 보고되지 않은 새로운 병 때문에 오래 치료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염을 삼십이 년간 치료해도 안 낫는 것은 어쩔 수가 없지만 의사가 어떻게 환자를 관리하면 간염 환자가 말술을 즐긴다는 소문이 납니까? 그러면 간경화나 간암이 온다던데 하는 짓은 마음에 안 들지만 술을 못 마시게 해서 사람은 살리는 게 의사의 도리 아닙니까? 김건희와 주진우 모두 아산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몇몇 의사들은 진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셋째, 국민의힘에서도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권성동이 케이에이치 회장을 선처해주는 대신 이재명 대북송금 거짓 진술을 요구하며 사십억 원도 요구했다는 보도가 났습니다. 녹음 파일도 있으니 바로 수사에 착수해야 합니다. 뻔뻔하기로는 권성동이 뒤지지 않, 뒤지고 싶지 않은 나경원 의원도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숙식농성을 하고 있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며 나경원 의원도 나이가 드셨구나 하는 서글픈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 년 전 대여투쟁을 할 땐 빠루를 든 투사였는데 나이가 들어서인지 등 따시고 배부르게 살아와서인지 투쟁 의지가 사라졌습니다. 지하철 앵벌이도 최대한 불쌍하게 보이면서 손을 내밉니다. 껌이라도 한 통 내밀면서 사달라고 하면 마음이 아파 지갑을 여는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맛깔스러운 도시락을 시켜먹고 텐트 치고 숙식하면서 비싼 피부과에서 관리된 피부에 예쁘게 화장으로 셀카 찍어서 올리면 누가 불쌍하게 봐줍니까? 야당이면 야성을 보여줘야 할 거 아닙니까? 삭발투쟁에 단식 농성 정도는 해야 한다고 충고드립니다. 이러다간 앞으로 국민의힘발 캠핑투쟁, 호캉스 집회 같은 게 나올 수도 있는데 뭐 그러다가 망하겠죠. 넷째, 언론에서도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올해 초 오세훈 시장의 토지거래 허가제 일부 해제라는 삽질로 집값이 급등했던 것을 모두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언론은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들썩이던 집값이 떨어지자 칭찬을 하기는커녕 육억으로 대출을 규제하면 이십사억을 마련할 수 없어서 젊은 층은 삼십억짜리 집을 살 수 없다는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장난합니까? 왜 젊은 층이 삼십억짜리 집을 사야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삼십억짜리 집을 사려는 사람은 이십사억 정도는 가지고 사야지 육억을 들고 이십사억을 대출내서 사라는 겁니까? 집값이 오르면 오르는 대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모든 것을 민주정부의 탓으로 돌린 지난 행태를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많은 언론사들의 사주가 건설사임을 상기해야 합니다. 이처럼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지만 기득권 세력의 준동은 여전합니다. 검찰개혁을 포함해 모든 개혁을 위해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조국혁신당은 눈에 불을 켜고 감시하면서 이러한 준동을 박살내겠습니다.